예, 이 동영상에서는 마르코 복음서 6장 30절부터 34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그 앞뒤 문맥을 살펴보자면요. 6장 6절부터 13절에서 예수는 12를 파견하지요. 그리고 14절부터 장면이 바뀌어서 그 헤로데가 등장합니다. 사람들이 이제 예수에 관해서 헤로데에게 얘기하자 헤로데는 그가 과연 누구일까라고 생각하다가 자기가 죽인 세례자 요한이 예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런 장면들, 예, 14절부터 29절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30절에서 다시 파견된 12이 되돌아오면서 어떤 일이 생겼는가 라는 이야기죠. 예, 그 가장 큰 사건은 오병이어 기적이었습니다. 오늘의 복음인 6장 30절부터 34절은 그러니까 파견된 12이 돌아오면서 오병이어 사건이 시작되기 직전까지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텍스트를 읽어보죠. 사도들이 예수님께 모여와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것을 다 보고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오고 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던 것이다. 그래서 그들은 따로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떠나갔다. 그러자 많은 사람이 그들이 떠나는 것을 보고 모든 고을에서 나와 육로로 함께 달려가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다다랐다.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내리시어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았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주기 시작하셨다. 예, 사도들이 예수님께 모여와 파견되었던 12를 이야기하는 것이겠지요. 여기서 이제 성경은 사도들이라고 번역했습니다만 어떤 주석가들은 그냥 그 단어의 본래 의미대로 파견된 이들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지 않겠느냐라고 제안하기도 합니다. 예, 그들은 예수님께 모여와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것을 다 보고하였다 라고 하는데요. 그들이 한 일, 6장 12절과 13절을 보면요, 다음과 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그리하여 제자들은 떠나가서 회개하라고 선포하였다. 그리고 많은 마귀를 쫓아내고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부어 병을 고쳐주었다. 예, 따라서 그들이 한 일은 회개의 선포, 그리고 구마, 그리고 치유입니다.
예, 그렇다면 그들이 가르친 것은 무엇일까? 텍스트는 저희에게 그 내용을 얘기해 주지는 않습니다만 마르코의 맥락에서 볼 때 하느님 나라의 도래에 대한 가르침이 아닐까라고 짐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31절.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가서 좀 쉬어라 하고 말씀하셨다. 예, 예수님이 보기에 그들이 많이 지쳐 있었던 것이지요. 예, 여기서 외딴 곳, 그리스 말로는 에레모스 토포스라고 하는데요. 에레모스 그러면은 사막 또는 광야를 얘기하고요. 토포스라는 것은 뭐 장소를 이야기합니다. 따라서 사막이나 광야처럼 사람들도 없고 동식물도 찾아볼 수 없는 곳. 예, 그런 사막 또는 광야와 같은 장소라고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예, 반면에 우리가 알고 있듯이 황량한 광야와 사막은 이스라엘이 야훼를 만났던 장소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자신의 공생활을 시작하시기 전에 그 광야에 나가서 사탄의 유혹을 받았던 그와 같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이런 외딴 곳은 한편으로는 생명이 존재하기 힘든 장소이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그러하기에 더욱 신적 현존이 드러나는 그와 같은 장소이기도 합니다. 예, 이 대목에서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렇게 파견된 사도들이 이제 돌아와 자신들이 한 일들 또 가르친 것을 보고하면서 이제는 좀 지친 모습을 보이자 텍스트에는 나와 있지만 그것을 측은하게 보신 예수님이 그들에게 어떤 휴식을 제안하는 이런 내용이라고 지금까지의 내용을 알아들을 수 있겠습니다. 32절. 그래서 그들은 따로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떠나갔다. 예, 배를 타고, 예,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동할 수 없는 거지요. 예, 그리고 좀 신속하게 움직일 수 있는 그런 어떤 이동 수단이라고 우리가 배를 알아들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그들은 소수의 사람들이 신속하게 외딴 곳으로 떠나가는 것입니다. 33절. 그러자 많은 사람이 그들이 떠나는 것을 보고 모든 고을에서 나와 육로로 함께 달려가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다다랐다.
예, 이 대목에서 사람들이 갖고 있었던 간절함이 드러나는 거죠. 그들은 육로로 달려가, 따라서 배를 타고 가는 것보다 빨리 갈 수 없는 장소인데도 오히려 먼저 그곳에 다다르는, 그들이 가졌던 어떤 간절함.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문학적 갈등이 발생합니다. 외딴 곳의 휴식이 필요한 예수와 사도들, 반대로 예수를 향한 간절함에 육로로 달려온 많은 사람들. 예수와 사도들이 찾았던 것은 외딴 곳인데 이제 그 장소가 많은 사람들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그 상황에 대한 예수의 반응을 34절이 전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배에서 내리시어 많은 군중을 보시고 가엾은 마음이 드셨다. 복음적인 단어는 아닙니다만 짜증이 날 수도 있었는데 예수는 거기에 대해 가엾은 마음을 느낍니다. 우리말에서는 이제 측은지심이라는 말을 쓰지요. 따라서 오늘의 복음의 중심에는 예수의 측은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예수가 왜 측은지심을 가졌는지에 관해 다음 내용이 설명합니다. 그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았기 때문이다. 목자 없는 양들, 지도자 없는 백성을 말하는 것이겠지요. 그렇게 지도자 없는 백성에게 예수는 이제 많은 것을 가르쳐 줍니다. 여기서도 텍스트는 예수가 그들에게 무엇을 가르쳐 주었는지는 알려주지 않습니다만 앞선 내용으로부터 짐작해 본다면 하느님 나라에 대한 가르침이 아닐까라고 짐작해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의 복음은 예수의 정체를 다음과 같이 정의합니다. 예수는 측은지심을 가진 목자이다라는 것이지요. 뒤따르는 오병이어 이야기에서 그 측은지심을 가진 목자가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가 드러납니다.
그 목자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나누어 주는, 즉 양들과 생명을 나누는 목자입니다. 이 대목에서 우리는 구약의 그 모세의 만나 이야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지요. 그리고 그들이 그렇게 배부르게 먹고도 12광줄이나 남았다라는 이야기에서 예수가 가져온 풍요로운 축복의 이야기로 이 내용을 알아들을 수도 있겠습니다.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서 어떤 주석가들은 이 내용 안에서 우리는 혹시 마르코 공동체의 제의를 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의 가르침을 일종의 말씀의 전례로, 그리고 오병이어의 그 기적을 성찬의 전례로 우리가 알아들을 수 있지 않겠느냐라고 제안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여기서 말하는 외딴 곳은 성전이 되겠지요. 우리가 하느님 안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곳, 예수의 가르침을 들을 수 있는 곳, 예수가 나누는 빵을, 그가 선물하는 영원한 생명을 만날 수 있는 곳. 그곳이 곧 성전, 지상에 세워진 하느님 나라입니다.